모델링 질문에 답변으로 만드는 영상입니다. Z 여객선 그런 형태인데 아래쪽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그 형태를 어떻게 접근하면 좋은지 물어보셨는데, 저라면 이렇게 접근을 할 것 같아요. 근데 디테일은 고민을 하면서 작업을 하시면 더 원하는 형태로 잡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생각한 방법은 이런 방법입니다. Top view에 plane을 하나 만듭니다. 배 전체 길이에 해당하고 전체 폭에 해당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Plane에서 위쪽 방향으로 이렇게 여섯 개를 분할하고 앞뒤 방향으로는 필요한 만큼 분할합니다. 그래서 얘가 기본 형태가 될 것 같아요. Editable Poly로 converting 한 다음에 symmetry를 적용해서 이렇게 만듭니다. 그러면 아래쪽에서 결과값을 켜놓고 작업을 했을 때 symmetry가 flip이 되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그 절반, 이 절반에 해당하는 형태를 만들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요. 그래서 이 형태를 이렇게 조정합니다. 양쪽으로 나눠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분리돼서 내려가는 형태를 만듭니다. 이쪽 부분은 좀 더 앞쪽으로 이렇게 올 수도 있겠죠. 근데 옆에 부분을 생각하면 여기까지는 그냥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듭니다. 뒤쪽은 형태가 다르겠지만 비슷하다 생각하고 이렇게 갈게요. 모든 polygon을 flip합니다. 이렇게 뒤집히겠죠. 아래쪽을 만들어야 되니까. 그 다음에 polygon을 모두 선택하고 Shift 드래그로 아래로 이렇게 만듭니다. 엣지 레벨에서는 이 앞에 있는 형태 앞으로 당겨서 이렇게 완만한 상태를 만듭니다. 아래쪽으로 이렇게 빠지는 형태겠죠. 그리고 위쪽에 있는 엣지를 잡아서 다시 한번 이렇게 올릴 수 있겠죠. 그리고 뭐 extrude나 이런 걸 이용해서 반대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으면 기울어진 형태가 만들어지면 모서리에 있는 엣지를 컨트롤 리무브 하면 안쪽으로 꺾이는 형태가 만들어지겠죠. 스케일 하는 것보단 이게 더 좋은 방법이니까. 이렇게 되면 위쪽으로 가는 형태는 어느 정도 비슷하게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역시 이 형태를 좀 조절해 주면 원하는 형태에 가깝게 되겠죠. 여기가 완만할 수 있으니까 이런 작업을 해주시면 아래쪽과 다른 형태가 만들어지겠죠. 그럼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것만 만들면 되는데, 내려갈 부분에 대한 polygon을 선택한 다음에 Shift 드래그, 그리고 또 한 번 Shift 드래그 합니다.
이건 이제 형태를 만드는 거에 따라 다를 것 같긴 해요. 스케일 이렇게 하면 기본 형태가 만들어지겠죠. 컨트롤 키를 누르고 vertex 레벨을 클릭하면 그 아래쪽에 있는 점들이 선택이 되는데 weld 세팅 버튼 값을 입력해서 가까이 있는 걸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되는 형태가 만들어지는데, 이런 형태가 만들어지면 이 앞쪽을 어떻게 할 건지 결정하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앞쪽은 붙지 말아야 된다면 이렇게까지만 붙이고 붙어있지 않은 점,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은 붙여줘야겠죠. 필요하면 이제 붙여주는 작업을 해주는 겁니다. 컷 명령으로 나누고 붙여주면 되겠죠. Collapse로. 그럼 이렇게 뾰족한 형태가 만들어지고 아래쪽도 뭐 이쪽으로 살짝 들어가게 만들어 줄 수 있겠죠. 디테일은 디테일은 알아서. 가운데 있는 게 똑바로 내려왔기 때문에 chamfer 명령으로 try 옵션 최대값 필요한 만큼 형태를 만들어 줍니다. 오케이 하고 컨트롤 키 누르고 리무브 하고, 그럼 아래로 내려가는 이런 형태가 만들어질 것 같아요. 위에 있는 형태는 이렇게 됐다고 치고 symmetry를 했기 때문에 양쪽은 다 만들어졌죠. 뒤쪽도 만들게요. X축을 해서 뒤쪽까지 똑같다 생각하고 저는 그냥 symmetry 했고요. Editable Poly. Symmetry 가운데에 있는 엣지는 컨트롤 키 리무브 할게요. 그럼 이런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여기서 엣지를 살릴 건지 안 살릴 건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이 엣지. 그래야지 그 다음 형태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만약 이 엣지가 이렇게 사진에서처럼 이쪽으로 왔다가 이렇게 모서리가 생기고 옆은 부드럽다면 그 형태에 맞게 엣지를 잡아야 될 것 같고요. 그렇지 않다면 여기 엣지가 없어졌네. Symmetry 한번 더 할게요. 이렇게 Editable Poly, 엣지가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둘레를 잡고 쪽으로 가는 둘레를 잡습니다. 뒤도 똑같이 잡아야겠죠? 그리고 아래쪽, 아래쪽도 잡죠. 위로 올라가는 거는 형태에 따라서 필요 없을 수도 있고 필요할 수도 있어요. 위로 올라가는 건 전 뺄게요. 이렇게 모서리가 선택됐다면 뭐 chamfer를 할 수도 있죠. 모서리를 어느 정도 날카롭게 만들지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이렇게 chamfer를 할 수도 있습니다. Chamfer가 됐다면 이렇게 날카롭게 되겠죠. 형태에 따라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그렇게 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chamfer를 하지 않았다면 다른 방법이 있겠죠. 측면으로 가는 이 선이 없고, 저도 고민만 해본 건데 뒤쪽도 모서리가 이렇게 되어 있어야 불필요한 선을 이렇게 없애줍니다.
그럼 이렇게 돌 수 있잖아요. 엣지가 이렇게 더블 클릭하면 이런 방식으로 돌 수 있는데 이렇게 된 거죠. 얘한테다가 crease를 영 점 오를 주고 open subd를 하는 거죠. 그러면 형태가 또 그 모서리를 살릴 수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형태를 만들 수도 있겠죠. 배의 형태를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접근하는가에 따라 달라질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그냥 chamfer를 해서 경계까지 다 살릴 건지 아니면 이렇게 원형으로 가는 형태를 만들 건지를 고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가는 것도 약간 날카롭게 해야겠다. 여기도 crease를 주면 되겠죠. 여기까지 살겠죠. 이런 식이 될 것 같아요. 접근은 저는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처음에 접근했던 것처럼 굉장히 심플하게 플레인으로 만들어서 형태를 한쪽만 내린 다음에 반대쪽은 그냥 자동으로 symmetry로 만들어지게 하시면 그래도 이렇게 양쪽으로 갈라져서 내려오는 그 형태에 접근하는데 조금은 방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방법적인 것만 지금 생각나는 거를 설명해 드렸기 때문에 처음 거랑 두 번째 거랑 잘 생각해 보시고 디테일하게 모델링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답변이 됐을지 모르겠네요. 지금 떠오른 생각은 이런데 나중에 또 다른 생각이 떠오를 수도 있으니까 그런 생각이 떠오르면 다시 생각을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스트레스 없이 모델링 하시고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메일로 보내주시면 시간이 되는 대로 고민해보고 생각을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맥스 내용으로 만나요.